지금 6시밖에 안 됐는데 저는 왜 닭새끼들이. <laughs> 안녕. 여러분 안녕. 아침 한 7시부터 마을분들의 약간 노래자랑이 시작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laughs> 깼고요. 오늘은 다행히도 날씨가 좋네요. 계속 비 오다가 그러니까 저렇게 노래방을 열심히 하시겠죠? 아침에 요거 줬어요. Terima kasih.
Sama-sama.
귀여워. <laughs> Sweet 애들. 아, nama. Nama. 어. Bisa baca nggak?
Gisa. Mama.
Mama?
Gisa. Gima.
응?
Gisa.
응?
Gima. Mama. Mama.
Mama. 와, pintar ya. 오, 요거구나, 요거. 이렇게. Kamu mau jalan-jalan? Tidak sekarang.
Kamu?
Karena turun hujan.
Karena mendung. <laughs> Mendung.
아, mendung. Oke.
Kalau mendung di sini yuk. Kalau hujan, kalau turun hujan di sini yuk.
Kamu suka turun hujan?
Tidak.
Tidak. Saya juga. Tapi kalau saya di rumah suka.
Suka.
Suka turun hujan.
Suka.
어.
Karena hujan.
Karena hujan.
Iya.
Tiara suka turun hujan?
Enggak.
Enggak. Suka?
Enggak.
Enggak. <laughs> 나한테 올라탔어.
지금 계속 방에 들어와서 자다가 이제 마을 행사 가려고 이렇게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가볼까요? 저희 축제 갔다 와서 배고파가지고 이거 시켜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안녕. 아침이 밝았고요. 여기는 <laughs> 구찌커플의 방입니다. 제 방이 드라이기가 안 되더라고요. 자꾸 불이 꺼져가지고 구찌커플네 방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let's go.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직접 따서 주셨나봐요.
Buah-buah cengkeh.
람부탄. 와, 망고스틴. 한국에서 이거 엄청 비싼데. 와. 그래서 이렇게 동네 친구들이 과일을 가져다 줬습니다. Ini apa?
Rambutan.
Rambutan suka?
Suka tapi suka.
Suka? Mau? Do you mau? 오케이, 그럼 제가 먹어볼게요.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손으로 이렇게 깔 수 있습니다. 아유?
Enggak.
응가?
Enggak suka.
예. <laughs> 카메라 켜니까 되게 민망해한다.
부끄러워서 그래요.
Enak?
Manis.
Oh.
Dewi enggak mau?
Enggak.
Suka kan?
맛있네. 맛있지? 근데 여기
<laughs>
씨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 이게 와, 근데 엄청 엄청 많이 주셨다. 과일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망고스틴인데 여기서는 ini apa?
Manggis.
망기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나무에서 열린대요. 이거 손으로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이거 이 과일들 한국에서 없는 과일이야?
있기는 한데 다 수입을 하지. 어?
엄청 비싸.
엄청 비싸 이거.
Kalau di Korea per kilo 150?
예, Semua
과일 banget.
Di sini bisa 8.000.
비싸니까.
8.000?
Iya.
Per kilo?
Iya.
엄청 싼데?
엄청 싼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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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그래서 요렇게 해서 마늘처럼 안에 있거든요. 요 흰색을 먹는 거예요. 아, 근데 망고스틴도 씨가 있다.
근데 그거 알아?
응?
이 과일들은 여기 자주 안 왔던 분들도 어제 계속 왔어.
응. 응.
Puasanya.
그러니까.
알릿 형인데 여기 절대 안 오거든.
응. 아, 진짜?
처음 올라왔어요.
처음 올라왔어 저번에 요가, 그 요가.
간장 요가.
아, 그것도 있고.
응.
그리고 아침에 이거 그 요가 동생이 줬어.
응. 응. 아, 진짜.
응, 올라와서 응, 언니 먹으라고.
나 주라고? 어떡하지?
과일 이렇게 많은데 우리 과일 장사해도 되겠다.
응. 진짜 우리 이렇게. <laughs>
아, 여기 길거리에서 팔자 이거.
근데 내가 다 먹을 거야. 응? 망고스틴 진짜 맛있다. 망고스틴 마오? 뭔가?
Ini juga sering kali makan ada pohonnya.
약간 이렇게 작은 거는 씨가 별로 없더라고요. 아니네요.
근데 이상한 게 그렇게 달지 않았는데 그래도 계속 먹네.
그러니까.
이런 맛이 먹는 거야.
근데 나 엄청 맛있던데? 나 망기스 여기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과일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계속 먹게 되는데요?
그리고 시골 망기스는 조금 다른 점 뭔지 알려드릴까요?
뭔데요?
상점에서 사 먹는 거랑 다른 점이 그냥 이거 좀 씻으려나?
응.
이건 다 죽었나? 근데 없는 것 같다?
Mau buka gitunya?
아, 개미. 개미인가?
아, 없네. 좋은 걸로 다 씻어서 줬나 보다.
아마 요가가
응.
다
다 선택, 좋은 걸 선택해서.
어떻게 요가랑 소개팅 한번 가나요?
Kalau mau lihat isinya bisa.
<laughs>
원래 개미가 한 50마리씩 들어있어요, 망고스틴에.
여기 안 해요?
네.
거짓말. 한 번도 못 봤는데?
진짜.
진짜
저번에 언니 처음 왔을 때 과일 엄청 많잖아.
저 그래서 가지고 항상 씻어 먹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 안 씻은 거거든요? 근데도 지금 개미 없어요.
요가 씨가 씻어서 줬나 보죠.
응.
예, 예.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마을 분들의 사랑이 담긴 과일을 제가 그럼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구찌 커플레가 과일을 안 좋아한대. <laughs>
너무 건강해서 과일.
<laughs> 그래서 제가 비타민C 섭취를 여기서 마음껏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Terima kasih.
Halo.
아유.
Ini papayanya.
우와, 엄청 커요, 여러분. 직접 딴 거야? 어떻게 얘기해?
Siapa yang ambil Wayu? Kita berdua.
직접? 와, 대박. 감사합니다.
Iya.